안녕하십니까, 홍원항 털보입니다. 오늘은 4월 10일, 오늘 선거날이죠. 네, 오늘은 물건이 조금 더 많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나온 생선류는 비슷한데 나오는 양이 좀 많이 늘었어요. 네, 천천히 한번 봅시다. 저도 후딱 장사 준비해야 돼서. 자, 저번에는 아구, 간재미하고 홍어. 드디어 광어들이 이제 붙이기 시작합니다. 광어들. 아직까지 선어 횟감으로는 괜찮을 것 같네요. 이쪽도 홍어들 물량이 오늘 엄청 많아요. 아구, 쥐꼴뚜기, 갯가재, 전어도 벌써 보이네. 거의 뭐 다 나오던 거니까 넘어갈게요. 넘어가고. 황게, 범게, 월남게, 갑오징어. 왔다, 사이즈 좋네요. 왔다, 대구 엄청 크다. 자, 황게도 이렇게 있고요. 꽃게도 이렇게 있고요. 오늘 꽃게가 좀 많이 나왔네요, 다른 때보다. 오늘도 꽃게 단가가 엄청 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자, 여기는 도다리들, 이시가리, 꽃게, 간재미, 갯가재도 이렇게 보이고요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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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저쪽도 갑오징어. 갑오징어 씨알도 엄청 크다. 초반인데 엄청 크네요. 자, 여기는 아구밭, 홍게, 꽃게, 간재미, 아구. 저쪽도 다 거의 얼추 비슷비슷한 거예요. 네, 넘어갈게요. 저 옆쪽으로 한번 가보게. 여기는 홍어밭이네. 홍어밭. 홍어.
네, 저쪽은 꽃게 잔뜩 있고, 여기는 아구, 홍어. 자, 오늘은 이 정도로 분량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택배 같은 게 안 되니까 한번 근처 계신 분들은 오셔갖고 물건 좀 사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가격이 그렇게 비쌀 것 같지 않아요. 어제보다 조금 더 쌀 것 같아요. 예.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도 이제 제 장사 준비하러 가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여기까지입니다.